이천백삼십 년 다국적 우주 탐사선 USS 팔로미노는 깊은 우주를 탐사하는 임무를 거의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승무원은 선장 댄 홀랜드, 부선장 찰리 파이저 중위, 기자 해리 부스, 이에스피 민감성을 가진 과학자 케이트 맥크레 박사, 탐사단의 민간 지도자 알렉스 듀런트 박사, 그리고 소형 로봇 빈센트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My God. Right out of Dante's Inferno.
지구로 귀환하던 중 팔로미노는 블랙홀과 함께 오래전 실종된
two four, Japan. United States, Space Probe one.
That's it.
USS 시그너스가 그 근처에 떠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U S S Cygnus. Doctor Kate, wasn't that the ship your father was on?
U S S Cygnus. Its mission to discover habitable life in outer space.
이 시그너스는 이십 년 전 실종되었으며 케이트의 아버지가
Same as ours.
Signal that ship, Vincent.
승선했던 배였습니다. 팔로미노는 이를 조사하기로 결정하고 시그너스 주변의 거대한 중력장의 영향을 피할 수 있는 신비한 무중력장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그러나 장 밖으로 잠시 벗어난 팔로미노는 강력한 중력으로 인해 손상되고 긴급히 시그너스에 도킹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시그너스에 도착한 팔로미노의 승무원들은 신중히 탐사를 시작했고 곧 지구에서 가장 뛰어난 과학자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한스 라인하르트 박사를 만나게 됩니다.
Identify yourself. What is your type and model?
라인하르트는 자신이 시그너스가 운석에 의해 손상된 이후로 혼자 남아 연구를 계속해왔다고 설명합니다.
About the Cygnus. Hans Reinhardt. It can't be. You always did have a flair for theatrical entrances, Doctor.
당시 그는 인간 승무원들에게 지구로 귀환하라고 명령했지만 케이트의 아버지는 배에 남기를 택했고 그 후 사망했다고 말했습니다.
Doctor Reinhardt. My father. Where is he?
라인하르트는 승무원을 대체하기 위해 얼굴 없는 검은 로브를 입은 드론과 경비 로봇, 그리고 그의 섬뜩한 경호 로봇 맥시밀리안을 제작했습니다. 그는 이십 년간의 연구 끝에 시그너스를 블랙홀을 통해 통과시키는 것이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렸으며 이를 실행에 옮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But has not yet found his true direction, right? Perhaps I could find it here, if you're in no hurry for us to leave.
알렉스 듀런트 박사만이 그의 말을 믿고 동참을 요청합니다.
Shall we discuss that over dinner?
그러나 팔로미노의 나머지 승무원들은 점점 라인하르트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해리 부스는 절뚝거리는 드론을 목격하고 홀랜드는 안드로이드의 장례식을 지켜보며 시그너스 승무원들의 개인 물품이 그대로 남아있는 선실을 발견합니다. 빈센트는 구형 모델 로봇 밥을 만나게 되고 밥은 검은 로브를 입은 드론들이 사실 인간 승무원들의 잔해이며 라인하르트가 지구로 돌아가기를 거부하자 발생한 반란 이후로 모두 로봇으로 개조되었다고 설명합니다.
On my lasers. Yeah, I can. Vincent, you and your friends are in grave danger. Reinhardt only turned the lights on to prevent any damage to the Cygnus. This is a death ship. A robot than human. Let's get out of here before we're discovered.
케이트의 아버지도 반란을 이끌다 사망했다고 말했습니다.
Too late. Watch it.
Think there any more?